예디쌤과 댄스 묵묵, 오늘은 Rebel Heart 후렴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요. So you can down, down, love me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부터 같이 해볼게요. 처음에는 우리는 탄, 탄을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So you can부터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So you can, 그 다음에 오른손은 대각선으로 골반 쪽을 향했다가 어깨 쪽으로 펴주실 거예요. 근데 얘를 그냥 접었다 피는 느낌이 아니고 접을 때도 힘있게 펼 때도 힘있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발은 이쪽으로 올 때는 오른발을 살짝 당겼다가 오른손을 뻗을 때 오른발을 같이 디뎌주시는 거예요. So you can 탕, 탕 하시면 골반이 오른쪽을 향해서 쫓아갈 거예요. 그 다음에 love me를 만들어 주실 건데 엄지랑 검지는 L을 만들어 주시고 남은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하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얘를 그대로 어깨에서 어깨로 이렇게 앞으로 지나가는 게 잘 보일 수 있게 골반이랑 같이 love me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열려있는 발을 한 발씩 가운데로 모을 건데 왼발을 먼저, 그 다음 오른발을 모을 거예요. 그러면 손은 발이랑 반대로 오른손, 그 다음 왼손 이렇게 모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하나, 둘 했을 때 팔이랑 다리를 같이 들어주실 거예요. 오른팔, 오른다리를 들었다가 얘를 앞으로 꿍, 꿍 이렇게 임팩트 있게 쳐주시는 거예요. 이때 왼팔은 이렇게 되어 있는 왼팔을 그냥 이렇게 앞으로 일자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얘를 연결하면은 따단, 탕, hate, me 이렇게. 그 다음은 오른손 들려있는 손부터 오른쪽 발이랑 다시 한번 탕, 탕 벌려주시고 그 다음 you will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때 왼쪽에 있는 골반을 가운데로 앉아주시면서 팔도 가운데로 일자로 떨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you will 하면서 요렇게 수직으로 들어주실 건데 이때 앉았다가 일어나실 때는 가슴과 힙을 쭉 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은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세 번 나올 거예요. 두 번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걸어주실 건데 머리를 한 번만 왼쪽, 그 다음 스텝만 오른쪽, 그리고 손은 팔을 고정한 상태로 손목만 흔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연결하면 you will never be, never be. 그 다음 한 번 더 나오는 never be 할 때는 아까처럼 왼오 다리 모아주실 건데 팔은 밑으로 돌려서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 Never be 이렇게 되게. 그리고 팔꿈치는 올리시는 게 아니고 그냥 힘을 빼시고 몸쪽으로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손가락은 붙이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실게요. 그 다음 me가 남았죠. Never be me 하실 때는 살짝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미는 느낌. 근데 허리가 숙여지게 미시면 안 되고 허리는 세운 상태로 가슴을 살짝 들어서 me 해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So you can 탄, 탄, love me, 타단, 탄, hate me, 탄, 탄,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자, 그럼 또 탄, 탄, try me 이렇게 소리가 반복되죠. 자, 탄, 탄부터 해볼게요. 발을 오른발을 열어주시는데 이때 리듬이 down이에요. 그래서 살짝 down, 몸무게를 버려주셨다가 up 올려주실 거예요. 그럼 손은 밑으로 내릴 때는 펼쳐주시고 올리실 때는 요렇게 감싸듯이 위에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탄, 탄 하면 try me 라고 나올 거예요. 왼손은 편하게 머리 뒤로 숨겨주시고 오른손은 처음에는 옆쪽, 그 다음은 앞쪽인데 얘가 try me 이렇게 연결이 될 거라서 얘를 접지 마시고 그대로 편 상태로 try부터 me까지 가져와 주시는 거예요. 그때 시선을 오른쪽으로 가실 때 try me 해서 같이 가져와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타단 탄 나오죠. 여기서 펼쳐있는 손 먼저 터치, 그 다음 똑같이 한번 바꾸실 거예요. 타단 탄, 팔은 요렇게 바뀌실 거고 우리가 try me 할 때 발을 한번 try me 이렇게 찍어주실 건데 이때 터치할 때 앞에 나와 있는 발을 따, 단, 딴 이렇게 바꿔주실 거예요. 그래서 try me 이렇게 오른발 써주신 거를 한 번은 그냥 반동만, 얘를 디디면서 반동만, 반동, 그 다음에 오왼 이렇게 놔주시는 거예요. 손과 같이 하면 반동 오왼 이렇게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 break free 라고 나오죠. 여기서 왼손은 머리를 두 번 이렇게 감싸서 지나갈 거고 이때 무릎이 머리를 감싸는 왼손과 같이 열리고 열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바꿨다가 and 열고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또 탄, 탄 하고 소리가 나올 건데 이때 발을 바꾸면서 돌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은 살짝 당기고 왼발을 지나가서 이렇게 이 상태로 발은 놓으시고 몸만 쏙 돌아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여기서 I will break free 탄, 탄 이렇게. 그러면 도착했을 때 저처럼 숙인 상태로 도착해 주시고 You will 이라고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아까처럼 팔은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몸도 똑같이 You will 해서 가슴이랑 힙을 써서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 하면 never be, never be, never be 세 번. 자, 첫 번째 never be에 맞춰볼게요. 발은 편하게 바꿔주시면서 never be 해주실 건데 딱 눕는 순간에 오른팔 쭉, 그리고 얘도 이렇게 주먹으로 가슴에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은 들어주시고 고개는 뒤로 누워서 약간 웨이브를 천천히 하듯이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So you can tan, tan, love me, 타단, 탄, hate me, 버리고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탄, 탄, try me, 타단, 탄, I break free, 탄, 탄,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자, 여기까지 하시면 후렴 두 번째 부분 We are rebels in our heart 여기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Never be me에서 끝난 다음에 골반을 앞쪽으로 계속 밀면서 이렇게 끝나실 거예요. 여기서 몸을 바로 돌려서 왼쪽부터 두 번 이렇게 bounce, bounce 해주시고 이때 왼팔이 떨어져서 팔꿈치와 골반이 만난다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주먹 처음에 jam jam 두 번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엔 손만 먼저 하시면 가위, 그 다음 보자기 이렇게 외워주시면 더 쉬워요. 그래서 주먹 두 번, 그 다음 가위부터는 한 번씩 할 거예요. 오른쪽, 왼쪽. 그 다음 보자기도 오른쪽, 왼쪽 해주실 건데 이 동작할 때 너무 허리 숙이지 마시고 가슴을 이렇게 밀어서 위로 든 상태로 해서 상체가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자, 연결해서 Never be me, we are rebels in our heart 이렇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왼쪽으로 이렇게 끝난 상태가 되는데 오른발을 그대로 가져와서 붙여주시고, 자, 손은 팔은 고정, 십일자로 고정, 손목만 써주실 거예요. 엄지가 동시에 왼쪽으로 갔다가 손목을 그냥 한 바퀴 돌려서 오른쪽으로 엄지를 보내주실 거예요. 얘 연결하면 하나 and 둘 이렇게. 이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상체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 주실 거예요. 그래서 상체만 보면 살짝 스윙하는 느낌. 근데 얘가 너무 크게 boom boom 보이진 않아도 돼서 손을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해주시면 heart, we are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아까 가져온 오른발을 다시 이렇게 놔주실 건데 이때 왼팔은 뒤로 쭉 뻗어주시고 오른손으로 가슴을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 heart 이렇게. 그래서 끌어올렸다가 안으로 꿍 쳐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we are 이렇게 박자가 나오실 건데 발은 오른발이 앞으로 갈 거라서 얘를 뒤로 뺐다가 오른발을 앞으로 디뎌주실 거예요. 그리고 손은 왼손이 앞에, 오른손은 쳐줄 거라서 뒤에. 그리고 손이 얼굴을 가리는 것보다 머리 위로 쭉 올라가는 게 이 동작이 조금 더 잘 표현이 돼서 이렇게 올려주실게요. 자, 그럼 여기서 오른발을 디뎠을 때 골반을 올려놨다가 손을 두 번 치시면서 하나, 둘 이렇게 앉아주실 거예요. Rebels in our. 그 다음 heart 할 때 손은 이렇게 떨어뜨려 주실 건데 오른손은 심장 위에, 그리고 왼손이 그 심장을 잡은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down down 골반만 했다가 heart 할 때 이렇게 더 deep하게 down해서 뿅 일어나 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밀고 갈 건데 스텝은 오, 왼, 오, 오 이렇게 발 편하게 가주시고 상체를 밀어주실 거예요. 근데 얘를 약간 웨이브를 가슴만 웨이브 한다는 느낌으로 굴려서 굴려서 오, 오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스텝이랑 같이 하면 We are rebels in our. 그 다음에 오른발 그대로 스텝 따라가서 왼발로 앞으로 이렇게 가주실 거예요. 이때 골반은 앞에, 뒤에. 그래서 정면으로 보시면 그냥 왼쪽, 오른쪽이에요. 그리고 상체가 너무 옆을 보지 않게 살짝 이렇게 돌려서 앞을 봐주시고 손은 하나, 둘 똑같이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앞에 나가 있는 왼발을 가운데로 짚어주시면서 회전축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손은 오른손은 머리 위쪽을 감고 왼손은 옆으로 열어서 이쪽으로 몸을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오른손을 쭉 펴주시고 왼손을 그냥 버려서 숨겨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손을 걸어가 주실 건데 이때 몸을 살짝 앉아주실 거예요. 하면 We are rebels in our heart 여기가 또 나와요. We 할 때 앞으로 보면서 we 이렇게 내 친구들을 소개하듯이 we. 그 다음에 떨어져 주면서 팔을 안쪽으로 이렇게 앉아주실 거예요. 이때 팔을 붕 해서 바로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we are. 그 다음에 얘는 이번에 오른손이 앞으로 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왼손이 뒤로 가게 이렇게 교체해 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골반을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rebels in our heart. 자, 이 동작은 골반을 두 번 먼저 치시고 그럼 몸이 골반의 반대쪽으로 가죠. 얘를 한 번씩 밀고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골반을 치는 동작과 이게 연결이 될 수 있게. 그러면 아까 여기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처음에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왼쪽 rebels in our heart, rebels in our heart. We are rebels in our heart. And we are rebels in our heart. 꺾이지 않아. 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 우리 영 점 팔 배속으로 같이 맞춰보고 오늘 수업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연습해주세요. 약속!
So you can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Try me, I'll break fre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We are rebels in our hearts, rebels in our hearts. We are rebels in our hearts. We are rebels in our hearts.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s.